이렇게 염불하면 재밌게 될 것입니다. 첫째, 염불 자체에서 즐거움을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만약에 어떤 사람이 빠른 시간 안에 내가 성불하거나 해탈하겠다, 극락왕생을 하겠다, 그렇게 하려고 염, 이 염불을 하면서 이 즐거움을 찾는다면 스스로 비탄을 자초할 뿐입니다. 점점 더 비탄에 젖을 뿐이에요. 왜? 쉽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가장 느리게 진보되는 염불까지도 그걸 즐길 수 있는 법을 스스로 깨우쳐서 배울 때 그 수행자는 또 다른 세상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음판 위에서 타는 스케이트를 처음에 탈 때 잘 탈 수 있나요? 스케이트를 신으면 발도 아프고 또 균형도 못 잡아가지고 서 있는 것도 힘들고 나가 자빠지기도 하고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숙달해가지고 나중에 스케이트를 잘 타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보고 굉장히 부러워하면서 또 다른 사람이 한 바퀴밖에 못 탈 때 나는 스무 바퀴, 삼십 바퀴씩 이렇게 뱅글뱅글 돌면서 멋있는 폼으로 하면 박수도 받고 굉장히 좋아지는 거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처음서부터 좋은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동차 운전도 그렇다 그랬죠. 자동차 운전 처음 시작할 때 벌벌 떨면서 굉장히 고생했지요. 새벽에 아무도 없는 <laughs> 새벽에 나가가지고 전 입력을 하고 입력을 하고 해가지고 지금은 뭐 여유 있게 염불을 아주, 아, 저 자동차 운전을 아주 숙달돼가지고 재밌게 다른 생각해가면서 운전하는 게 아주 굉장히 즐겁기도 하잖아요. 저 먼 곳에까지 쉽게 갈 수 있고 거기서 그래서 반가운 사람들 만날 수 있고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는 운전하는 것이 즐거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힘들게 다른 사람하고 다른 사람은 어떤 염불해가지고 어떤 뭐 비전을 봤다, 뭐 어떤 체험이 있다, 사업이 안 됐었는데 잘 되게 됐다, 또 뭐 그, 그렇게 어려운 다 망해가는 사업을 다시 일으켜가지고 세워서 다른 사람이 모범이 되고 뭐 이랬다는 얘기를 들으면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내가 마음이 싱숭생숭한 염불을 딱 멈춰버리도록 했어요. 그렇게 했더니 비로소 최고의 기분을 느끼겠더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딱 멈춰버리고 그냥 감사함으로 확 뒤집어 뽑든지 부처님께 감사하면서 그런 거하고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 나는 내 길을 갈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비로소 최고의 기분을 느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나 자신의 마음을 버리고 편안하게 염불을 할 때는 염불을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줄곧 기분 좋은 감정으로 염불을 잘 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골프를 같이 돈 내기를 탁 치고 있는데 다른 친구들은 전부 오비가 나서 나 혼자만 따박따박 치면 무조건 내가 <laughs> 일 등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욕심을 가지고 빨리 더 좋은 점수를 내려고 그러다가 나도 오비가 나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건 도저히 이해가 안 가죠. 내가 스스로 생각해도 그럴 리가 없는데. 근데 희한하게도 그럴 때마다 또 한번 잘 쳤어요. 드라이브 샷을 잘 때려가지고 멀리 좋은 페어웨이 가운데다 딱 뒀어요. 다른 사람은 여기저기 나쁜 데 가고 거리도 짧어. 근데 두 번째 샷을 마음 편하게 욕심을 갖고 쫙 내가 일 등 해야지라는 마음 먹은 순간에 힘이 들어가서 뒷땅을 때리면서 엉뚱한 데로 날아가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거는 사람의 인지상정인 것입니다. 염불도 똑같습니다. 염불도 너무 잘하려고 그런다거나 빨리 뭔가를 성취하려고 하면 이게 병통이 생기게, 병이 생기게 마련이에요. 두 번째로 시계에 복종하지 말고 내면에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명, 내가 염불을 얼마나 오래 많이 했나 하는 것을 시계를 보고 시간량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단 오 분을 해도 삼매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때는 오 분 한 것 같은데 시계를 보면 몇 시간이 흘러 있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이 바로 진정한 염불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에, 시계에 복종하지 말고 내면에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몸으로 느껴지는 이 불력이 충전되는 신호, 신호에 의해서 그것을 따르는 방법을, 방법을 스스로 느끼고 그걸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 공부가 잘 되고 있구나. 아, 영적인 에너지가 엄청나게 쌓였구나. 몸 폭발할 정도로 많이 쌓였구나. 여기 이치 말을 잘 유심히 들으셔야 돼. 폭발이라는 말을 썼어요. 어떻게 폭발이란 말을 쓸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전자가 물 끓을 때는 끓기 전까지는 아무 미동도 없어요. 아무 소식이 없어. 그러다가 어느 정도 되면 소리가 일단 납니다. 그리고 이제 막 물 끓는 물방울이 올라가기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폭발할 것 같이 뚜껑이 막 들썩들썩하게 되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제가 수도 없이 많이 얘기했잖아요. 불력도 똑같습니다. 물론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빛으로 그걸 보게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소리로 듣기도 해요.
영적으로 진보하게 되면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에너지가 많이 충전됐을 때의 현상. 그 다음에 전기 자극처럼 짜릿짜릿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지금 얘기한 것과 같이 이렇게 강력한 에너지를 느낄 수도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내가 염불이 아주 잘 되는 때라는 것을 확실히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단체 염불법회에 많이 참가하라는 것입니다. 단체 염불법회에서 느끼는 도반들과의 동료애와 긴장감, 좀 약간의 긴장감이 있어야 잘 되잖아요. 원래 사람이라는 게 약간 강제적, 강제성도 약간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시간 정해놓고 하잖아요. 근데 염불하다가 벌떡 일어나서 어디 뭐 돌아다닐 수 없잖아요. 다른 사람 눈치도 보이고 하고 뭐 이런 것도 필요하다. 그리고 장작에다 제가 많이 비유를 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장작을 한두 개 가지고 한 몇 개 가지고 피우면 불이 요만큼밖에 안 되지만 엄청나게 많은 장작을 쌓아놓고서 불을 붙이면 황덕불이라 해가지고 이거 원적외선이 팍팍 나오면서 저 멀리까지도 따뜻해집니다. 그런 거와 비슷해요. 그래서 한두 명이 모여서 하는 거는 별 효험이 없지만 많은 사람이 모여서 염불하게 되면 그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강력해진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초보자일수록 그런데 많이 참가해가지고 오래 한 사람들의 영향력을 많이 받는 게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기도 이제 등력을 했다는 것, 힘이 생겼다는 것을 본인이 알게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 간에 알게 돼요. 사람은 미묘합니다. 세 명이 같이 이렇게 살아보면 저 사람 성격이 어떻다는 걸 다 알게 돼요. 저 사람이 염불해가지고 어느 정도 등급에 있구나 하는 것도 다 느껴져요. 사실은. 희한하죠? 모를 것 같은데 사람은 다 느껴, 알게 돼요. 그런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그래서 염불, 단체 염불법회에 많이 참가하라. 만약에 참가하기 어렵다, 절에 가기도 어렵다 그런 분들은 도반들을 이용해서 도반들 집을 오늘은 이쪽 집, 이번은 저쪽 집, 꼭 교회에서 집회 무슨 뭐라 그러나요 그걸. 교회 사람들이 이렇게 지점적으로 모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속회를 본다 그러나요? 뭐 그런 것처럼 이렇게 모여서 같이 대화도 하고 염불에 관 토론도 하고, 이때는 좀 세속적인 얘기를 되도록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주제를 정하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중구난방으로 하지 말고 돌아가면서 다 얘기할 수 있게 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염불하고자 하는 의욕이 딱 조성이 되면 그 다음에 눈을 감고 삼십 분 동안 뭐 염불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좋으면 다음엔 또 시간을 십 분 더 늘리고 다음엔 또 십 분 더 늘리고 이렇게 그렇게 해서 한 사람도 더 많이 모이게 되고 그 고염불 법회 잘 되면 다른 사람도 오고자 해요. 그러면 열댓 명 되면 그거 굉장히 강력해요. 단체 염불을 집회, 법회하는 것만큼 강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님이 법문하는 게 아니라 돌아가면서 법문을 해도 되고 자극이 되거든요. 뭐 다른 사람의 들은 얘기, 염불 감흥록을 본 얘기를 해준다 해도 좋고 그렇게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용맹정진력을 가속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깨달은 성인들의 명언들을 통한 조언을 받거나 또는 염불 감흥록을 통해서 염불하고자 하는 생각이 들도록 자극을 받는 것입니다. 또 의욕을 충전, 충전하도록 하는 훈련을 반드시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게 하면 점점 더 염불을 하는 것이 재미도 있어지고 정말 이 수행력이, 수행에도 반드시 공력이라는 게 있어요. 정말 공력이라는 게 있어요. 힘으로 존재하는 게 있, 있다는 걸 아시고 그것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몸을 잘 돌보라는 것입니다. 불가에, 원래 도가에는 성명쌍수라는 말이 있어요. 마음과 몸을 동시에 수련하라 이런 뜻이에요. 이게 염불하는 분들이 너무 몸을 돌보지 않아 가지고 진보하는데 큰 지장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규칙적인 운동이나 이런 좋은 운동들 있잖아요. 뭐 요가라든지 태극권이라든지 또 뭐 맨발 걷기라든지 슬로우 조깅이라든지 뭐 발, 발끝 부딪히기라든지 이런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몸을, 몸도 제대로 건강을 유지하면서 염불을 하시면 일취월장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